자, 김삿갓 텃밭에 야콘 잎을 지금 따러 갑니다. 잎을 따가지고 오늘 단백질 섭취를 좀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텃밭을 가고 있죠. 하하하하. 요것이 무엇이냐? 현대판 애마. 하하하하하하. 자, 이거 원래요 무궁화나무 심을 때 무궁화꽃이 피붙네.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아, 역시 무궁화꽃은 아름다워. 야, 원래 피네 이게. 원래 홍천에서 선물을 받아왔는데, 저는 저 무궁화꽃을 보면 왜 기분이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 태극기에 휘날리는 거 봐도 기분이 불끈불끈 솟지. 야, 저 어디 가나 어디 가나. 아, 이것이 원래 야콘을 심었는데, 야, 야콘을, 아, 요번 이제 비바람에 옆으로 좀 이렇게 누워붙네. 요, 이게 다 야콘이에요. 한 20포기, 한 포기당 거금 1,000원을 주고 샀는데 많이 컸어요. 그래서 이 순을 위에를 자르면은 뿌리가 굵어진다 해서 올 잎을 좀 따가지고 단백질 섭취하는 데 쓰기도 하고, 나머지는 또 다음에 따서 데쳐 가지고 냉장 보관했다가 다음에 또 맛있게 먹고, 또 요 고추도 여기에 많이 달렸죠. 여기에 고추요 주렁주렁 달려. 고추가 여기 보기 다 청양고추입니다. 청양고추는 매워. 그래서 고춧가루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안 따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전에 요 작년에 원래도 심었지만 작년에 심은 뭘 심었나 하면 참다래 나무를 심었죠. 참다래 나무가 이렇게 굵어졌어. 세 그루가 여기 있죠. 있는데 하하하하 원래 달렸습니다. 요 보이죠? 요도 보이고, 이 참다래 요도 한 개 달렸고, 내년에는 이제 많이 달릴 것 같아. 하하, 요도 한 개 보이고. 이게 원래 보니까 꽃이 많이 왔었어요. 많이 왔었는데 아직 이 많이 안 달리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줄기가 지금 이만큼 뻗었지 않습니까? 이제 여기서 쭉 뻗쳐가지고 지금 이 줄기 이만큼 왔는데 내년에는 저 앞에까지 가겠죠. 이 바가지 보이죠? 바가지 저 앞에. 이쯤 가면은 이제 주렁주렁 요 참다래가, 아, 이 보기마다 진짜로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걸 보고, 아, 심는 것 같아, 사람들이. 원래는 총 5개가 달려있어요. 5개가 다 떨어지고, 떨어진 건 아니고 5개가 달려있는데, 그러면 지금부터 요거 보이죠? 요게 요거 위에 본 요거 여기 생각외로 아우 떨어졌다. 요렇게 이 부분이 연합니다. 원래 연한데 오늘 또 이거 뭐 보여주려고 그러니까 뭐 힘을 쓰는데 이거 힘을 아무리 써봐도 내가 안 따가나. 그래서 이걸로 오늘은 상추 대신에 이걸로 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살짝 데치면은 굉장히 연해요. 네, 연하고 향기가. 요 앞전에 요 한번 따 먹었는데 또 이만큼 컸네. 아이구야. 요 따니까 옆으로 또 이게 착착 피. 그래서 미안하지만 내가 이렇게 상추를, 상추 아니지, 뭐. 야콘 줄기 부분을 이만큼 땄는데, 이거는 오늘 저녁에 단백질 섭취할 적에 이걸로 상추 대신에 쌈을 싸가지고 딱 먹는 것을 어떻게 먹어야지만이 건강해지는가. 오늘도 오신 분들이 김삿갓 유적지에서 이야, 어찌하여 그렇게 건강하시옵니까 묻길래 하루에 삼시세끼 밥만 제때 해 먹으면 건강해집니다. 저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게 뭔 소린가 하면은 또 이 가정주부들 들으면 또 뭐 현대판 김삿갓을 때려잡자 할까봐 내가 적은 소리를 하겠습니다. 적은 소리로.
아침에 밥을 해서 저녁에 먹는다든가 이렇게 하면 현대판 김삿갓처럼 건강해질 수가 없어요. 현대판 김삿갓은 아침에 햄밥은 아침에 먹고, 점심에 햄밥은 점심에 먹고, 저녁에 햄밥은 저녁에 먹지. 이것이 바로 현대판 김삿갓의 건강 비법입니다. 여보세요. 웃고 있잖아. <laughs> 내가 그 소리 하니까 이 목상이 맞다고 웃고 있는 거예요. <laughs> 조금 이따가 한번 다시 요걸 세척을 제가 씻어 와가지고 먹는 비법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김삿갓 주거지에 진주 성찬이 들어왔습니다. 이 때가 때인 만큼 좀 전에 야콘잎을 이렇게 제가 따가지고 왔는데, 오늘 요거랑 같이 단백질 섭취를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laughs> 단백질 섭취를 어떻게 하느냐. 또 마음씨 착한 분이 산에서 사는 현대판 김삿갓 영양실조 걸릴까봐 요 만나는 단백질을 요만큼 선물을 제가 하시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먹고 늘 그렇죠. 먹고 오시는 전 세계 사람들 상대로 해서 이 기운을 팍! 팍 드리겠다 이 말입니다. 일단 맛을 보겠습니다. 딱 놓고 단백질을 좀 넣고 된장을 넣고 야콘잎이 맛있네. 물 좀 먹고.
해가 넘어가니까 한 모기들이 또 설치기 시작하네. 여기 야콘잎이 쌉싸름합니다. 쌉싸름한데 기분은 엄청 좋아. 맛이. 단백질. 아하. 나처럼 조금씩 먹다가 아, 그만 먹어도 되겠다. 안 먹어야지. 응? 전에는 이 야콘잎을 먹을 줄을 몰랐어요. 몰랐는데 대구에 있는 지인이 이걸로 차도 만들어 차도 좋고 쌈을 싸먹으면 몸에 그렇게 좋대요. 그래서 이걸로 지난번에는 살짝 데쳐서 먹었는데 오늘은 지금 앞에 모기들이 왔다 갔다 해서 이럽니다. 지금. 요거를 그냥 먹어보니까 고추를 먹고 맛이 너무 좋아. 그래서 올 가을에 이제 야콘을 키면은 밑에 이제 뿌리 위에 씨가 들죠. 씨가 달려있는데 씨를 올겨울에 잘 관리했다가 내년 봄에는 여 밑에 텃밭에 다 야콘을 심을 거야. 내가 야콘 심어서 오시는 분들한테 이 건강에 내가 이런 먹어볼게 있기 좋으니까 좀 따드리겠다 이 말입니다. 잎이 너무 좋아. 이야, 그냥 힘이 나네. 아우, 모기들이 불을 켜놓으니까 사방천지에 모기들 다 날라오네. 이제. 아하, 이놈들. 그렇다고 아우 따가라. 응? 전 세계인이 보는데 내가 이 불 끄고 할 수도 없고. 아하, 이거 먹어도 먹어도 쌉싸름하면서 어떻게 표현을 못하는데 자꾸 먹게 됩니다. 자꾸 이거 자꾸 먹게 돼. 야, 산에서 이 단백질 고기를 섭취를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 아, 뭐 반찬이 필요했나? 이것만 이러면 되지. 아하하. 또, 야, 야콘잎, 너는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응? 대한민국 사람들 인사만 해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하하하하. 상추보다도 더 좋습니다. 먹기가. 처음에는 어떻게 먹을까 걱정했는데 먹어보니까 맛이 너무 좋아. 아우. 요거 거짓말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습니다. 잎이. 자, 이제 이거 먹고 이제 끝입니다. 이제 다 먹었어요. 아하하하. 이 야콘 잎으로 싸먹으면서 이 얘기를 나눴습니다. 이게 드시고 싶은 분은 사전에 전화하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단백질 섭취 수행을 마치겠습니다. 하하하하하하하.